네, 스로틀을 교체할 건데 이렇게 양쪽 다 사제로 바꿔놨는데 이렇게 유격이 있고 약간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순정으로 되돌릴 건데, 집에 이런 튜닝용품이 많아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이 밑에 규격이 약간 달라가지고 순정 케이블 사용할 때 약간 에러 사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순정 스로틀 뭉치를 사용하는 거고, 이렇게 딸깍딸깍거려서 상당히 별로입니다. 그리고 스로틀 케이블 유격을 조절하는 방법은 요 위쪽에서 한번 조절할 수가 있고 이 아래쪽에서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이 케이블 자체가 뒤로 약간 밀려나게 되면은 스로틀이 제껴지려는 힘이 생기겠죠. 그래서 이 스로틀 케이블이 유격이 심할 때는 얘를 뒤로 후퇴시키면은 유격이 잡혀지고, 어, 마찬가지 이치로 손잡이 쪽에서도 어, 요 녀석을 돌려가지고 뒤로 옮기면은 팽팽해지겠죠. 어, 그런 식으로 유격을 조절하는 겁니다. 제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나사를 다 뽑고 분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런 식으로 체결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면 그냥 빠지는 방식이에요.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리고 순정을 가져와서 어, 순정 끼우고 이렇게 설치하면 끝난 건데, 어, 이렇게 한 번에 되면 참 좋겠지만 한 번에 안 되는 오토바이들이 있을 거예요. 어, 이런 식으로 이 꼭지가 안쪽에 들어가 있는 오토바이들이 있는데 펜치로 잡아 빼지 마시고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, 자, 케이블을 앞으로 미니까 올라오죠. 네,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하면은 어, 케이블에 부담을 주지 않고 훨씬 더 편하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하고 앞으로 전진시킨 케이블을 다시 후퇴시키고, 네, 적당히 후퇴시킨 다음에 텐션이 적당하다 싶으면 그대로 조립하면 됩니다. 어, 나사를 체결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유격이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 스로틀을 반대 방향으로 약간 밀어주면서 케이블이 움직이는 걸 보는 거예요. 아주 살짝 움직이죠? 살짝 움직이는 요 정도가 딱 적당한 겁니다. 유격이 아예 없어도 안 좋고 너무 많아도 안 좋아요. 딱 요 정도 움직이게끔 놔두면은 그럼 설치가 완료된 겁니다.